삐딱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들어보셨습니까? 삐딱선. 그래서 흔히 삐딱선 탄다 그런 이야기를 하죠. 이 말의 그 뜻이 무엇인가 하면 무언가 못마땅하여 말이나 행동 따위가 삐뚤어진 상태를 비유적으로 할 때에 삐딱선 탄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사실 이 말은 아이들을 키울 때 자주 사용하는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양한 성격을 가진 아이들이 있는데 성장 과정에 문제가 생긴다면 버릇없이 행동하며 삐딱선을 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삐딱선을 탄 아이를 올바른 방향으로 잡아주고 싶지만 사실은 쉽지가 않은 거예요. 사람 안에 있는 마음의 상처가 삐딱선을 탈 수 있는 원인이 될 수 있는 거죠. 오늘 제가 성경을 신명기를 읽으면서 제 안에 드는 마음이, 야, 제가 삐딱선이 좀 많았던 사람이라 그랬는지, 저 같으면 어제 우리가 보았던 신명기 삼 장 이십칠 절의 말씀, 요, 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 때에, 이 말씀이 주어졌을 때에 어, 제가 모세라면 그래 그, 그 말씀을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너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 그리고 여호수아를 담대하게 하고 그를 강하게 하라, 이런 그 다음 절 말씀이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 저 같으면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죄송하지만 댁이나 알아서 하세요. <laughs> 정말 그러고 싶은 그런 생각이에요. 왜냐하면 실컷 고생했는데 너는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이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하나님이나 편하신 대로 하세요. 저 같으면 정말 그렇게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뭐 물론 말로는 다 안 해도 속으로는 충분히 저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 봅니다. 하지만 모세에게는요, 그 어디를 보더라도 하나님을 향한 삐딱선이 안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 삐딱선을 타기 쉬운가 제가 한번 찾아봤더만은 제일 처음 나오는 것이 자기가 뭔가 이렇게 불공정하다는 인식이 자기 안에 들 때에 사람들은 삐딱선을 타게 된다고 말하죠. 자, 쉽게 들으면 그 대표적인 인물, 요즘 사람으로 좀 말을 해야 쉽게 말, 이해가 될 것 같아가지고 혹시라도 정치적인 생각으로 뭐 해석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준석이라는 사람을 볼 때에 참 그분 똑똑하신 분인데 어쩌면 참 저는 그 자기가 당 대표로도 있었고 그랬는데 음, 대통령 선거 끝나고 대표직에서 밀려 나오게 되고, 그래서 자기 안에는 여러 가지 불합리하다고 생각됐던 그런 것들이 많았던 그런 모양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의 행동에는 그 사람의 심리 가운데 뭔가 불공정하다고 이런 생각하는 것이 많았기 때문에 겉으로 이렇게 표출이 많이 드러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성경으로 돌아와서 제가 말씀을 드린다면 성경에서 제일 먼저 삐딱선을 탄 사람이 누군가 하면 저는 가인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동생이랑 같이 제사를 드렸는데 동생의 제물은 하나님이 받으시고 자기의 제물은 받지 않으실 때에 그렇게 가인은 삐딱선을 타고 동생을 죽이고 말았던 것이죠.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정말 같이 수고하고 같이 이렇게 각자의 방법으로 최선을 다한 것이면, 것이면은 분명히 틀림이 없는데, 그런데 누구는 받고 누구는 안 받고 이 사람의 심리 가운데는 비교 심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삐딱선을 타기 쉬운 그런 약함이 누구에게나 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성경을 읽는 가운데 느끼는 마음이 바로 모세는, 야, 모세는 충분히 삐딱선을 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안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이 사람은 하나님께서 너 못 들어간다 그럴 때에 어, 그래요. 왜 내가 못 들어가죠? 이렇게 반항할 수 있는 그런 삐딱선을 탈 수 있는 모습도 충분히 비춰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그 사람은 그러지 않았을까? 어, 혹시 목전의 은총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랬을까? 시내산에 올라갔다가 오래간만에 내려왔을 때 사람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놔놓고는 놓고는 이렇게 어, 좋아하고, 또 형이라는 작자는 형이 이거 왜 만들었어 하니까네 금고리 금반지를 불에 넣었더니 얘가 나왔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어이없는 그 출애굽기 삼십이 장을 보면 물론 모세 안에도 화는 나 있었죠. 하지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마음이 삐딱선도 아니고 하나님을 향해서도 삐딱선을 찾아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서 삐딱선을 타신 분은 어쩌면 우리 하나님이시지 않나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백성은 목이 뻣뻣한 백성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함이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모세를 향해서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자, 이 말인즉 내가 싹 갈아엎어버리고 다시 나는 너랑 새 출발을 하고 싶다, 이런 모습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모세는요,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애굽 사람들이 이거, 이 모습을 보고 지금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어찌하여 자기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애굽에서 인도해냈냐고 그렇게 말씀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모세가 이야기하죠. 그러니 뜻을 돌이키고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모세는 어땠습니까? 동족이 괴롭힘을 당하는 것을 보고 애굽 사람을 죽인 모세였죠. 도망자의 세월 가운데 모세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으로 점점 변화되어져 갔던 것이죠. 제가 성경을 읽으면서요, 정말 이해가 안 되는, 제일 이해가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민수기 십이 장 삼 절의 말씀에 이 말씀입니다. 이 사람 모세는 지면의 어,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 성하더라. 모세가 지면의 어떤 사람보다 더 제일 온유한 사람이라고 십이 장 삼 절에 민수기 십이 장 삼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자, 물론 모세도 한 버럭하는 성격이 있는 사람인데 살인의 경험도 있는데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서 금송아지 사건이나 어제 신명기 삼 장에서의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이다, 이 말씀 앞에서 참 모세가 보여주는 반응이 저 같으면 흥, 하나님이나 잘해보세요. 당신 마음에 쏙 드는 사람 데리고 말입니다. 저는 어, <laughs> 죄송하지만 이렇게 말할 수, 말할 것 같은데 모세는요, 팔 장에서 신명기 팔 장에서 사십 년 광야 생활의 의미가 이러이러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쭉 하고 난 다음에 그리고 계속해서 이 모세는 과거를 회상을 하면서 신명기에서 설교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구 장을 보면요, 구 장을 오늘 시작하는 일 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스라엘을 들으라. 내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강대한 나라들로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니 그 성읍들은 크고 성벽은 하늘에 닿았으며, 삼 절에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라. 자, 십일 장 일 절에도 가보면요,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그리고 십이 장 일 절에도 가보면요, 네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셔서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너희가 평생에 지켜 행할 규례와 법도는 이러하니라. 자, 지금 모세는 어떤 상황입니까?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이라 분명히 삼 장 이십칠 절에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러나 모세는 설교를 하는 가운데 이 구 장 일 절에 나오는 이 말씀, 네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더 강대한 나라들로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선포하는, 설교하는 자신은 그, 그 땅을, 그 나라에 들어가지를 못하는데, 그 땅을 밟지 못하는데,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모세는 어떻게 말합니까?
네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강대한 나라들로 들어갔어. 자, 이 말인즉 십이 장 일 절도 십이 장, 십일 장 일 절도 어, 전부 다 하나같이 무엇입니까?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이야기입니까? 계속 설교하는 가운데 모세는 지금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당신은 들어가지 못해도 그 땅에 대해서 저 같으면 기분 상해서 아무 말도 안 했을 것 같은데, 하지만 모세는요, 과거를 회상을 하면서 모세는 오히려 더 하나님 앞에 더 성실하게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모습을 여기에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십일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요단을 건너지 못한다는 기분 나쁜 말을 들었지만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여러분, 이게 가당한 이야기입니까? 오늘 구 장 일 절도 이스라엘아 들으라. 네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강대한 나라들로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니. 자신은 들어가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놓여 있을지라도 모세가 선포하는 이 말씀, 뭐 말씀은 무엇입니까? 너희들이 이 요단을 건너 강대한 나라들로 들어가서 그것들을 차지하겠다. 아니, 자기는 들어가지도 못하는 그 땅에 대해서 어떻게 이렇게 말씀을 할 수가 있느냐 이겁니다. 정말 이해가 안 되는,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것이 바로 모세의 신명기 설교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요, 제가 내리는 결론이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섭리가 어떠어떠하다면 바로 그 말씀하심에 의거해서 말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이 해야 할 뭐, 일이고 설교자가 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모세의 상황은 지금 삐딱선을 충분히 탈 수 있는 상황 아닙니까? 자기도 못 들어가는 그, 그 땅에 대해서 자기가 무엇을 말하고 싶겠습니까? 저는 모세는 참 좋은 하나님의 나라의 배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동시에 우리 역시 모세처럼 하나님 나라의 배우가 되어야 한다는 그런 생각을 오늘 새벽에 해보았습니다. 여러분요, 배우는요, 애드립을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애드립은요, 개그맨은, 개그맨은 애드립을 잘하는 사람이 필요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즉흥적으로 사람을 웃기기 위해서 지어내는 말을, 어, 잘하는 사람이 그 상황에 맞는 웃음을 선사하기 위해서 개그맨은 대본을 뛰어넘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배우는 다릅니다. 좋은 배우는요, 대본에 충실한 배우가 좋은 배우라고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상황의 유불리에 따르는 것이 아니라 기록된 말씀, 성령으로 주시는 말씀, 그 음성에 순종하는 사람이 바로 좋은 신앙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상황보다 앞세워야 하는 것이, 우리의 현실보다 앞세워야 하는 것은요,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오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신명기에서 모세는 과거를 회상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백성들 앞에서 설교를 하는 것이죠.
그 뒤에 어, 그, 그는요, 사실은 과거에는 사람 죽인 이력이 있지 않습니까? 물론 동족의 괴롭힘 당하는 것을 보고 그 안에 일어난 울분이었고 정의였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는 그 사건 뒤에 출애굽기 삼 장에서 떨기나무 가운데서 자기를 부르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내가 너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내는 그런 역할을 하게 할 것이라 하나님 말씀하셨지만은 그 음성을 들었지만 모세는 내가 누구간데, 내가 누구간데 이 변명으로 계속 일관되었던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자신의 연약함만 이야기하던 모세였지 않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모세를, 그런 모세를 시내산으로 올리셨습니다. 한두 번도 아니고요. 그런 모세를, 자기의 연약함을 변명으로 일관된 모세를 시내산으로 무려 여덟 번이나 올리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내산에서 하나님은 특별한 시간을 이렇게 가지, 가지게 하셨던 것이죠. 정의가 무엇이고 가치가 무엇이고 대의가 무엇인지 분명히 깨닫고 난 모세는 이제 더 이상 핑계대던 그런 모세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더 이상 삐딱선을 탈 수 없는 변명하는 그런 인생으로 살 수가 없는 것이었죠. 이런 모세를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는요, 어떻게 기록을 하고 있는가? 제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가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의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 히브리서 십일 장을 보았더니 자, 이렇게 표현하고 있더라고요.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 세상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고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계속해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삼십 절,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인물 가운데서 부연 설명이 제일 긴 사람이 바로 모세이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 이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인물이 대략 한 스무 명 정도 나오는데 그 중에요, 모세에 대한 설명이 제일 긴 거예요. 무려 여덟 절이나 모세는 어떻다, 모세는 어떻다 이런 계속 설명을 하고 있다는, 기록을 하고 있다는 사실. 저는 신명기 설교를 보면서 민수기 십이 장 이 삼 절에 모세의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이 말이 오늘, 오늘, 오늘 이 새벽에 제 안에 인정이 되는 거예요. 상황은 충분히 하나님을 욕하고 차라리 부인 말대로 죽는 것이 더 나을 수 있는 욥, 욥처럼 정말 그런 상황이지만은 모세는요, 하나님의 사람은요, 상황에 따라 삐딱선을 타는 사람이 아니더라고요. 기록된 말씀 붙잡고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오늘 우리가 불렀던 찬송처럼요, 오늘도 주의 영이 함께함으로 상황과 삐딱선을 타던 인생에서 스스로 우리는 오늘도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 나라의 좋은 배우가 바로 그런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도요, 하나님 앞에 우리 상황은 분명히 우리 마음을 삐딱선 타게 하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생겨날 겁니다. 하지만 그러나 모세가 그랬듯이, 다니엘이 뜻을 정하고 그랬듯이 하나님의 사람은 상황 앞에 삐딱선을 타는 사람이 아니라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지, 말씀에 무엇을 요구하고 있지, 대본대로, 하나님 나라의 대본대로 살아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이 땅에서 살아가는 가장 좋은 방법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조금 아는 것으로 애드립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적혀있는 대본 한 절 한 절대로 순종하면 하나님이 그 인생 가운데 오늘도 하나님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사람들은 누구나 상황에 붙들려서 상황 속에서 흔들리고 상황 속에서 시험들기 쉬운 연약함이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 오늘도 모세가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한다는 그 말씀을 들었을 때 너는 여호수아를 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고 그를 강하게 하라 그럴 때에 저 인간적인 생각에는 하나님이나 하세요, 그러고 싶은 마음이 저 안에는 충분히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나 모세는 과거를 회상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이 신명기에서 설교를 하는 이 모습, 상황에 붙들리지 않고 환경에 붙들리지 않고 기록된 말씀을 선포하며 나아가는, 자신은 그 땅을 건너가지, 그 요단을 건너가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너들이 건너가서 차지할 그 땅은 그 땅은 그 땅은 끊임없이 하나님 모세는 자신은 건너가지 못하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건너가야 할 그 땅에 대해서 비전을 심어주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바로 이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비록 누리지 못한다 할지라도 다음 세대에 이 복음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상황이 우리를 누른다 할지라도 그 어떤 것이도 환난이나 기근이나 칼이나 위험이나 적신이라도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셨기 때문에 주님 오늘도 새 힘을 내게 해주시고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새로 시작되는 이 한 날 가운데서도 하나님.